안녕하세요. 수많은 자기개발 클래스 중 어, 파클이 추천하는 클래스, 파클 추클입니다. 오늘의 클래스는 바로 어, 자존감 높이는 스피치 클래스인데요. 우리가 흔히 스피치 클래스라 그러면 마치 아나운서, 어, 리포터 등 이렇게 전문 방송인들이 배우는 그러한 클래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 이 클래스 같은 경우는 저와 같은 일반인을 대상으로 한 클래스입니다. 남들 앞에 서서 어, 발표를 하거나 또는 회사 또는 학교 같은 곳에서 발표를 할 때 저처럼 이제 머리가 갑자기 하얘지거나 입에서 말이 그런 경우 다들 있으시죠? 자, 이런 분들을 위한 자존감을 높이는 스피치 클래스라고 하는데, 자, 이 클래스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우선 강사는 어, 베개씨라는 분인데요. 이분은 강연 전문 기업인 마이크 임팩트에서 피디로 근무한 경력이 있으시고요. 그리고 현재는 프리랜서 연사 그리고 기획자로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클래스는 오프라인 클래스로 어, 총 육 주간 매주 두 시간씩 진행이 되는데요. 어, 매주마다 키워드가 제시가 되고 강연자의 발표를 듣고 그리고 참석하신 분들과 자유롭게 수다를 떤 후에 그리고 나서 개별 발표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강연자가 개별 발표에 대한 각각의 피드백을 주기 때문에 내가 발표할 때 어떤 점이 부족했는지 이러한 것들을 어, 또 확인할 수가 있겠죠. 이 클래스에 대한 궁극적인 목표가 어, 마치 방송인처럼 말을 엄청나게 잘하는 그런 스피치 역량을 향상시키는 것보다 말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떨쳐내는 것이 바로 목표라고 하는데요. 어, 남들 앞에 서서 말하는 것을 좀 두려워하시는 분들은 이 클래스에 참여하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이 클래스 같은 경우는 벌써 삼 년 이상 클래스가 어, 계속해서 운영이 되고 있고 누적 참여 인원만 천 명 이상, 그리고 저희가 확인해 보니까 후기만 이백삼십 개 이상으로 어, 굉장히 활발하게 운영이 되고 있는 클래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일부 후기에 대해서 좀 읽어보니까 어, 이 클래스에 참여하신 분들이 대부분의 후기가 이런 내용들이었어요. 이 클래스를 듣기 전에는 남들 앞에 서서 발표를 하게 되는 경우 굉장히 어, 불안했다고 하는데, 이 클래스를 듣고 난 후에는 남들 앞에 서서 말을 할 때 두려움이 많이 없어졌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조금 더 편하게 말을 할 수 있게 됐다라고 합니다. 자존감도 높이고 스피치도 마스터할 수 있는 일석이조 클래스, 어, 비용, 일정 등은 하단의 더보기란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길 바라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클래스를 찾아서 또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클래스의 목표가 바로 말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준다라는 것인데요. 어, <laughs>
대표님 말하는 두려움 생기셨네요.
어, 어, 내가 두려워졌어.
다녀오세요.
나 두려워졌어.
다녀오세요.